안녕. 유치부 친구들 샬롬 반가워요. 명훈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전도사님과 함께 즐거운 예배 속으로 슝슝 떠나볼까요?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우리의 왕이시며 주인이신 하나님께 방송으로 예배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샘물 유치부 친구들을 보고 싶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얼굴을 생각해 봅니다. 재민이, 루리, 호윤이, 진우, 이서, 하유리, 유찬이, 유성이, 이준이, 채원이, 유석이, 그리고 우리 명훈전도사님과 부장차장 권사님, 은혜 선생님, 정훈 선생님, 예진 선생님, 찬양 선생님, 경주 선생님, 진주 선생님, 상영 선생님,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어 어디에 있든지 지켜주시고 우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만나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온 지구를 힘들게 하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사라지게 하시고 빨리 치료제가 나와 아픈 모든 분들이 깨끗이 치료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도마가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살아 계신 하나님 말씀 성경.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삼 일이 지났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믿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잡아갈까봐 두려웠어요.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을 꼭꼭 잠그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문을 굳게 닫고 모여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우리를 잡아갈지도 몰라요. 덜덜덜. 무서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꼭꼭 숨어 있었어요. 스르르륵. 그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에게 평안이 있기를 원하노라. 덜덜덜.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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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정말 예수님이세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끄덕 끄덕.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아라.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직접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끄덕 끄덕. 예수님, 정말 다시 살아나셨군요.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기뻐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인 도마는 이곳에 함께 있지 않았어요. 그 후 제자들이 도마에게 말했어요.
백사십칠 장 일 절 말씀. 아멘.
도마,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 우리 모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 제자들은 기뻐하며 말했어요. 갸우뚱, 갸우뚱. 뭐? 예수님을 만났다고? 내가 직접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어보기 전까지는 난 절대, 절대 믿을 수 없어.
도마는 제자들의 말을 듣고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지 못했어요. 하루, 이틀, 삼 일, 그렇게 팔 일이 지났어요. 도마와 제자들이 함께 모여 있었어요. 스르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에게 평안이 있기를 원하노라. 예수님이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아라. 그리고 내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아라. 도마는 깜짝 놀랐어요. 나, 나의 주님, 나의 예수님, 정말 다시 살아나셨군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도마는 기뻤어요. 의심 많은 도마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도마야, 이제부터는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라. 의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져라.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이 복이 있단다. 도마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나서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었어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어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선뜻 믿지 못했어요. 그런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은 깜짝 놀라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 중에서 도마는 예수님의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만져보고 믿게 되었어요. 그렇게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시 믿게 되었어요. 그 이후에 제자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어? 전도사님, 저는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하죠? 저도 예수님 전하고 싶은데. <laughs> 괜찮아요. 오늘 도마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서 예수님이 살아계신지 안 살아계신지 잘 믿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샘물 유치부 친구들은 예수님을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참 기뻐요. 도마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나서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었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요. 우리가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럼 오늘의 미션! 외치기 미션! 보지 않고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래요 라고 외치는 영상을 전도사님에게 보내주면 미션 성공! 그럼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네.
우리 일 번을 선택한 친구들은 달걀을,
현이 몇 번이야?
일 번.
어떤 달걀을 찾을까요? 네,
부활하다야.
다시 한 번만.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한 번만 해줘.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네, 축하해요.
몇 번 같아, 이준아?
몰라.
모르겠어? 일 번인가?
그럼 우리 달걀 찾으러 가볼까요?
아니네!
볼까?
거긴 거 아니야?
몇 번?
몇 번?
일 번? 요거?
일 번.
요거?
한 개.
여기 있는 달걀? 음, 일 번으로 가볼까?
둘이 몇 번일 것 같아요? 사 번?
네 번째 그림을 선택한 친구들 찾으러 가봅시다. 과연 이 피아노 안에 어디 있을까? <laughs> 찾았다! 우와! 네 번째 달걀 찾았어요. 우와.
유치원 몇 번 찾았어?
아까 이제 몇 번 했지?
두 번째
일 번.
찾으러 가볼까요? 과연 장난감 무리들 속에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힘이 세서가 아니죠. 세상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죠. 겉으로 보이는 것은 대단하지는 않아도 우리를 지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죠. 그 귀한 사랑이 하나님 완전하심이 우리의 믿음을 통해 밝게 비춰진대요. 빛나는 영광이 하나님 위대하심이 우리의 믿음을 통해 밝게 비춰진대요. 불안은 우리에게 같이 가자 말하지만 아냐, 절대 안 돼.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그 귀한 사랑이 하나님 완전하심이 우리의 믿음을 통해 밝게 비춰진대요. 빛나는 영광이 하나님 위대하심이 우리의 믿음을 통해 밝게 비춰진대요. 밝게 비춰진대요. 밝게 비춰진대요.